네, 어, 오늘은 어, 제가 그 서울대학교 그 장례식장에 볼 일이 있어서 볼일을 보고 미금역에 있었거든요. 근데 요 콜이 들어왔어요. 음, 음, 아산 둔포로 가는 콜이거든요. 어, 둔포로 가는 콜인데 구만 원. 음, 그래서 요 콜, 첫 콜로 일단 둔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번, 저번에도 둔포 가서 성공을 했는데, 음, 오늘은 또 모르죠. <laughs> 근데 둔포 어딘 줄 모르겠어. 석곡리 맞겠죠? 아, 아산 둔포 석곡리, 음, 예, 맞아요. <laughs> 예, 당연히 석곡리여야 돼요. <laughs> 아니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음, 도착했습니다. 어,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예, 금방 오죠. <laughs> 여기 이제, 여기는 기숙사 근처고요. 이제, 이제 석곡리 시내를 가야 되거든요. 당진시 대덕동, 동삭동. 네, 콜이 몇 개 있긴 있네요. 근데 여기 저게 있더라고요. 아, 킥보드가 있습니다. <laughs> 킥보드는 어디 가도 쓸만해요. 이제 아산 석곡리는 맞는데 공장지대. 아까 거기가 이제 기숙사. 저번에 한번 올 때 이제 기숙사 잠깐 들렸다 온 적 있잖아요. 어, 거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정말 이렇게 공장이 많네요. 밤새 돌아가고 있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콜이 나올 만은 하죠. 예. 어차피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아산에 제가 삼평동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예요. 그 대신 뭐 버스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버스 정류장이 없다. <laughs> 음, 걸어가고 있어요. 좌우지간. 금방 걸어갑니다. 뭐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면 뭐 이십 분 정도면 걸, 걸으니까. 네, 여기 석곡리 먹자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 오늘은 그때보다 분위기는 좀 좋아 보여요. 느낌이. 분위기는 좋아 보이는데 콜이 있냐 없냐 뭐 그게 중요하죠. 어, 분위기는 좋아 보이고 사람들 좀 많은 것 같고요. 음, 저번같이 또 이기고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며칠이에요? 음, 시월 십칠일인가요? 십팔일인가요? <laughs> 날짜 관념이 없습니다, 요즘. <laughs> 날짜 가는 것도 몰라요. 어, 십팔일이군요. 네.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구 분입니다. 아, 오늘은 어, 혹시나 여기서 콜을 못 잡더라도 탈출은 없습니다. 끝까지 여기 존버예요. <laughs> 저번에 한번 제가 여기서 천안 간 적 있죠. 천안 간 적 있는데 뒤늦게 가긴 갔는데 그날 일을 상당히 망가뜨렸는데, 어, 결국은 여기 그 둔포, 둔포 석곡리에서 나중에 뜨더라고요. 어, 밤 늦게라도. 그냥 뭐 어찌됐든 간에 뭐 일찍 뜨고 늦게 뜨고의 관계니까 오늘은 꼭 잡아가지고 또 나가야죠. 저번같이 또 승을 했었으면 좋겠지만 그게 뭐 맘같이 되겠습니까? <laughs> 한 이십 분? 어, 돌아서 한 이십 분 정도 되게 했는데, 어, 지금 콜이 막 뜨고는 있어요. 뜨고는 있는데 이 수원 그 망포에 가는 콜, 방금 보셨겠지만 망포에 가는 콜을 잡았어요. 그냥 일단은 빠져나가야 될 것 같고, 여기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리고 금액은 오만 오천 원, 오천 원 정도 빠집니다. 이것도 한 육만 원 정도 나와야지 맞습니다. 근데 아까 들어오기 전에 송도가 칠만 원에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콜 상태가 안 좋은 느낌이 들어서 바로 빠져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요 콜 정했습니다. 요 콜 타고, 어, 망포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네, 망포 가십니까 고객님? 아, 안녕하세요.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망포, 예, 망포에 왔는데 어, 한 사십여 분 정도, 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예, 사십여 분 정도 걸렸고, 일단 여기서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예, 망포로 가야죠. <laughs> 망포역 쪽으로 가야죠. 아, 근데 요즘 이제 수원 쪽에 그렇게 콜이 여유롭지 않, 안, 않다는 소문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망포 같은 경우는 망포역이 바로, 바로 위고요. 하, 네, 어우, 영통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시네요. 음. 네, 오늘은 오, 계속 로지콜만 타네요. 음, 뭐 가고자 하는 방향, 금액 다 마음에 드는 콜이 로지로만 들어옵니다. 이천 마장에 가는 콜 잡았어요. 음, 마장면, 면 아시죠? 예. <laughs> 오늘 또 가서 마장에서 성공해서 나올 수 있을까요? 지금이 열두 시 십팔 분, 도착하면 한 시쯤 될 겁니다. 한 시쯤 될 건데, 음, 못 나오면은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죽을 수 있습니다. 예.
일단 가보지요 뭐. 오늘 아산 석곡리에, 그 다음에 마장에, 예, 아웃사이더입니다. 아웃사이더. 예, 좀 이따가 이천 마장에서 뵙도록 하죠. 마장에서 저번에 성공, 성공을 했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네, 도착했습니다. 음, 금방 와요. 예, 한 삼십 분 정도? 음, 그 정도면 오는 거리입니다. 음, 오늘은 어, 정말 그 뭐야, 로지만 타고 있네요. <laughs> 음, 여기 마장. 예, 저번에 와서는 잘 살아나갔죠. 또 어, 저번에 와서는 이제 기사님들도 안 계시고 상당히 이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늘은 평일이니까 분위기가 안 좋을 수도 있죠. 여기가 마장의 먹자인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 <laughs> 오호호호호. 네, 이천 시내 나가는 게 올라와서 너무 조용해서 아, 좀 기다려볼까 하다가 요콜 타고 일단 나가도록 할게요. <laughs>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요. 키가 왜 이렇게 잤어? 응? 여기는 이천 시내가 작업하네, 안 잡으니까. 응. 휴지 없나? 음.
콜이 하나 자동으로 올라왔는데 자전거 타는 바람에 놓쳤어요. 아, 이 없는 시기에 탔어야 되는데. <laughs> 안타깝네요. 어딘지도 모르겠어. 오만 원짜리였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무조건 누르고 봐야 되는데 그걸 뭘 한참 보고 있냐고, 그쵸? <laughs> 누르고 취소하더라도. 에이. 음, 이, 이천 같은 경우는 이 시간에 많이 힘들어요. 예, 많이 힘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천 오면은 언제나, 음, 이 눈에 띄는 대로 나가는 콜이면은 바로 자꾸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이천이 생각보다 그렇게 콜이 여유롭지가 않습니다. 음, 기사분도 한 열다섯 분 계시고, 지금 이제 이천 터미널에서, 어, 어, 아까 꽤 많았었는데 차가 하나 나갔네요. 음. 아, 콜을 무조건 잡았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다 제가 자꾸 나갈 순 없잖아요. <laughs> 네, 좀 이따가 공포의 질주를 했어요. 분노의 질주를 했습니다. <laughs> 자전거 타고 금방 내려왔네요. 예, 좀 이따가 콜을 하나 잡든지, 여기 이제 모란 쪽으로 나가는 셔틀이 아직 남아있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나가는 건 나갈 거예요. 예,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잡긴 잡았어요. 예, 상현동 나가는 콜. 다행이네. <laughs> 바로 끊자마자 바로 잡았어요. <laughs> 음, 왜 치-, 네, 여보세요? 예, 고객님, 거기 파티마 병원 있는데 맞으세요? 푸주옥. 예, 푸, 어, 거기, 네, 맞죠? 고객님, 알았습니다. 제가 한 칠, 팔 분 내로 가겠습니다. 칠 분에서, 예, 칠 분에서 팔 분이요. 네. 이천 터미널인데, 지금 요 건너편, 여기 버스 정류장, 저기서 이제 택트를 해요. 푸족이라는 데는 저 밑이고요. 음, 아까도 이 콜이었나? 아닐 텐데, 그쵸? <laughs> 여기로 가면 되겠죠? 음. 네, 고객님 쉬세요. 네.
아, 그쪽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음, 도착했습니다. 오, 예. 이 콜은 너무 thank you 콜. <laughs> 감사한 콜이죠. 이천에서 상현동. 어, 오늘 뭐 로지를 계속 타다가 <laughs> 또 이렇게 하, 카카오가 장식을 해줬습니다. 네. 감사하네요. 음, 오늘따라 계속 로지만 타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 좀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카카오를 탈 때는 좀 도심 위주로 해서 다니, 다니는 편이 괜찮고, 로지 같은 경우는 외곽으로 돌 때. 근데 요즘 이제 카카오가 단가가 너무 처지다 보니까 제가 또 로지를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 됐어요. 그래서 비율적으로 보니까 한 거진 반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어떤 날은 뭐 또 카카오만 탈 때도 있긴 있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어, 이 프로그램 자체 로지랑 그 다음에 카카오랑, 저는 되려 이제 그 콜마너를 잘 안 타죠. 예, 뭐 다 타시는 습관들이라는 게 다 있으니까. 예, 일단 여기 상현동인데, 여기는 이제 어디 상현동이냐면 여기 성복역하고 가까운 상현동인데 진산마을이에요. 네, 여기 풍덕천에 내려왔어요. 수지구청역에 내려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어제도 요 시간대에 여기 이제 보정동하고 여기 풍덕천에 있었는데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세 시 삼십육 분입니다. 그리고 집에 가려면 어차피 분당에 나가는 것이 나서 아마 저기 인계동에서 떠난 셔틀이 있을 거예요. 셔틀 타고 어 여기 좀 대기했다가 콜이 있으면 타면 되고, 분당 쪽으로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나가서 뭐 복귀콜 찾아야죠. <laughs> 좀 이따가 분당 가서 뵙도록 해요. 네, 음, 셔틀 타고 오다가 여기 정자동 지나가고 있는데 요 콜이 나왔어요. 근데 어제도 하... 그 신림동 나 올라온 거 안 갔다가 시간만 보내고 집에 가가지고 그냥 요 콜 타고 봉천동 한번 가겠습니다. 예, 봉천동 갔다가 지금 세 시 오십사 분 뭐 일하지요 뭐. 예, 그냥 막 서울 오늘, 오늘 한 번도 안 갔잖아요. 지금 가야죠. <laughs> 이제 좀 이따가 서울 복천, 봉천동 가서 뵙도록 하죠. 근데 가격 정말 빠진다. <laughs> 고객님, 개포동 다 왔어요. 네. 여기 왼쪽이신데 주소, 주소 불러준 데가 요, 여기신데요. 네, 도착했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봉천동 관악산 드림타운 아시죠? 예, 저 밑에 내려가면 버스 또 있을 거예요. 어, 고객님께서 개포동 들렸다 오는 바람에 일단은 금액 이만 원 더 플러스 돼가지고 뭐 일단은 올라올 때 참 금액 참 뭐 같았는데 괜찮은 콜이 됐어요. 예, 어제도 사실은 보정동에서 그 이쪽 그 신림동에 오는 콜이 울렸었거든요. 그런데 어제는 힘이 빨, 힘이 딸려서 못 왔고 오늘은 힘이 넘치니까 와야죠. 여기 이제 성현동 <laughs> 성현동 이쪽에서도 새벽 콜 자, 자주 나오곤 했는데 뭐 오늘은 안 나오겠죠. <laughs> 예, 이랬던 저랬던 음, 오늘은 기운이 살아서 일단 올라왔고요. 음, 사실은 아침 콜은 저쪽 신림동이 좀 잘 뜨긴 뜨는데 음, 일단 좀 이따가 어, 강남 쪽 나가서 어, 집에 가야 되니까 예, 강남 쪽 나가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음, 강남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 여섯 시 이 분. 저는 여기 첫 차가 집 앞에 가는 광역버스가 있는데 여섯 시 십 분인가가 첫 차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기운이 좀 남아서 강남까지 올라왔어요. 예, 봉천동까지 올라왔는데 뭐 그 콜도 역시 괜찮았고 오늘 외곽을 좀 돌아, 돌다가 <laughs> 결론은 서울에서 또 마무리를 봤어요. 예, 오늘은 그래도 이제 바란스 자체가 어, 전반전은 좀 로지를 타주고 후반전은 이렇게 이제 또 카카오가 밀어줘서 이렇게 음, 마무리를 봤습니다. 어, 이제 요즘 로지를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저 솔직히 로지 적응하는데 시간이 되게 꽤 걸렸어요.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음, 두 개를 좀 밸런스를 잘 맞춰서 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 요즘 거의 이제 로지와 카카오고 비율 자체가 비슷해진 것 같아요. 어, 뭐 단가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많이 처질 때는 또 로지를 타게 되고 또 카카오를 타게 되고 또 때에 따라서 로지하고 카카오하고 잘 받쳐주는 것 같아요. 음, 오늘 뭐, 음, 낮에 푹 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좀 기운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서울에서 마무리를 봅니다. 아, 복귀콜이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강남의 콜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이 시간에 많이 울리거든요. 근데 강남도 콜 자체가 별로 없네요. 어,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하죠. 힘내라 힘이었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로. 걔네.
빛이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